이 팬 디스코드 탐방. 거의 한 일주일 전에 디스코드에 통깡 키 억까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통깡 키 억까 채널에서 통깡이 이 키 백삼십일 센티미터 밈을 도대체 어디까지 내쫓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화면이 강렬한 게 하나 있거든요. 통깡님 방에서 몰래 찍은 사진입니다. 바닥에 지금 이게 소형견들 소파나 침대 혼자 올라갈 수 있게 있는 의자랑 그 위에 다리를 이따구로 하고 있는 <laughs> 통깡이 있거든요. 그리고 죄송한데 이거는 백삼십일도 아니고 한 팔십 센티미터 아니에요 이건? 억까는 좀 억지로 까는 것 같으니까 팩트체크 게시판으로 바꾸죠. 이런 애들이 이제 코 부러뜨리고 싶은 애들, 안면 함몰이 될 때까지 주먹으로 때리고 싶은 애들. 키 백팔십일인 게 여장이 뭐가 잘 어울리냐, 그래서 백삼십일이다. 아니라고. 백팔십일도 잘 어울릴 수 있어요. 아니 애초에 잘 안 어울려. 이. 대한민국 대표 기성장 아이클타임 사에서 십칠 세 아이클타임으로 더 크게 키워주세요. 꺼지라고. <laughs> 이미 구월 사일 날 키 백삼십일이라고 말하셨는데 부정하는 건 좀? 구월 사일에 내가 키 백삼십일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이제는 그냥 상상으로 발언을 믿어버리네. 깡상은 도라에몽 빅라이트를 한 다섯 시간 <laughs> 쐬고 있어도, 야, 빅라이트가 일 초에 막 개많이 크던데 다섯 시간을 쐬도 백삼십일이겠냐고. 그 정도면 고질라는 되겠다. 통깡이 백삼십사 개십 땅딸보. 근데 이 새끼들도 존나 웃긴 게 키를 지들 맘대로 그냥 지들 취향대로 어쩔 땐 백삼십팔, 어쩔 땐 백사십, 백삼십사, 백이십일 막 이지랄해. 존나 웃겨. 그냥 지들 나름대로 억까하겠다고 하는데 정형화도 안 돼 있어. 통깡 백삼십일 자금 영양소 밀집 살통통 허벅지 말랑 통깡이 허벅지 조물딱거리면서 얼굴 파묻고 와랄랄라 하고 싶다. <laughs> 억까첸이라고. 이거 통깡 애게 채널이 아니라고. 깡상은 좋겠다. 손만 뻗으면 편의점 진열대 맨밑칸에 손이 닿아서 허리를 굽히는 일이 적을 텐데. 옷 살 때도 유아용 사서 돈 아낄 수 있겠다. 부럽다. 유아용을 스물한 살 먹고 사겠냐? 깡상은 샤워할 때도 물을 덜 쓰는 환경 친화적 몸매를 가졌구나. 목소리부터 백팔십이는 목소리가 아님. 이건 백삼십일이 맞음. 저 완전 개씹 상남자다운 목소리입니다, 여러분들. 목소리로 억까하지 마세요. 크기 비교, 손, 몬스터, 통깡, 바셀린. 미끼야. 솔직히 통깡이는 메스가키 보추임. 이거부터 말이 안 되잖아. 갑자기 넌 메스가키 보추임. 아닌데요? 아니 메스가키 보추임. 통깡이가 백사십일인 건 확정임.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통깡 준내 캐십 땅딸보련인 거 지도 알면서 투수들이 자기 매도하는 걸 즐긴다는 게 학계의 정설임. 진심 리얼로 자기도 투수들한테 먹히는 상상하면서 날밤새가며 킁킁하고 있는 거 말 안 해도 다음. 야 미씨 더러운 소리 하네. 변기 앉으면 빠지죠? 어디까지 가? 입을 가로로 덮든 세로로 덮든 상관없어서 부럽다.
아니 어떻게 이런 상상을 하는 거지? 통깡이로 삼행시 합니다. 통, 통깡님 대가리를 에? 깡깡깡 두드려서 에? 이렇게 백삼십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통깡이 이케다 강유. 잠깐만, 이거 설마 백삼십이냐? 통깡이 이케다 강유 샤미시려나. 할리갈리 할 때 좀 더 빨리 칠 수 있겠다. 그게 무슨 말이니? 동그란 테이블에 의자에 앉아있으면 팔이 안 닿아. <laughs> 지아이에프 야비. 야, 내가 해킹해서 알아낸 건데 통깡짱 키 백팔십, 백삼십일 맞음. 뭐야 이게? Access granted. 통깡의 키는 백삼십일이다. <laughs> 개십 저퀄이잖아. 야미실로마. 요약 없음. 에? 사람은 누구나 가면을 쓰고 살아간다. 무뚝뚝하고 잠만 자는 학생이었던 강유군과 방송하며 콘텐츠를 고민하던 통깡이가 달랐던 것처럼 연기라고도 기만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그저 상황에 맞추는 것일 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다르게 생각하고 언행을 구분한다고 하더라도 그 여파까지 떼어낼 수 있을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다. 삶의 모든 순간은 어느 쪽으로든지 사람을 바꿔나간다. 긍정적인 기억은 때론 그 자체로 삶의 닻이 되어 쉽사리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기도 한다. 반대로 부정적인 경험은 생각날 때마다 지치지도 않는 것처럼 스스로를 갉아먹기도 한다. 살아가면서 가시처럼 박혀 욱신대는 상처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용기를 내어 마주하고 받아들이는 <laughs> 과정이 필요하다. 잠깐만, 설마 인생에 박힌 가시가 바라거나 원하지 않았던 것일지라도 <laughs> 자랑스럽거나 보기 싫어 외면하고 싶더라도 그 모두가 스스로에게는 <laughs> 숨길 수 없는 자기 자신이니까. 그러니 누구나 자신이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은 스스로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마주하는 것이 좋다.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강유씨도 외출을 자주 하지 않는 이케다씨도 키가 백삼십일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통깡씨도 모두가 자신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좀 더 흔들리지 않고 의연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큰 세상을 헤쳐나가는 것이 조금은 힘든 땅딸보라도 언제나 응원해주는 통꽁이들이 곁에 있을 것이다. 큰 세상을 헤쳐나가기 힘든 키가 아니라고 이 새끼야. 키가 작아가지고 일상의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다고. 키가 커가지고 오히려 어렵다고. 머리가 천장에 닿는다고. 아 어지러워. 아 머리 아파. 근데 왜 외출 안 하냐고? 키 백삼십일이 외출하면은 바로 강풍올백 날아가서 외출 안 하는 거냐 그러면? 썼다 냈다 슈. 억까당하는 통깡이. 유튜브 영상이 있어요. 통깡이 키 억까 컨텐츠가 시작되기 이전에 있었던 일. 어디 보자, 다들 뭐라 적었나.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봐도 백삼십, 동산 위에 올라가서 파란 하늘 바라봐도 백삼십, 햇볕은 쨍쨍 모래는 반짝, 통깡이는 백삼십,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백삼십. 하참 내조를 하려거든 좀 재밌게라도 하던가. 수준 떨어져서 때려치고 싶네 진짜. 개재밌는데.
누구에게나 버스 손잡이를 양보해주는 대범한 통깡. 키가 안 닿아서 못 잡는 거잖아. 니들 말로 따지면. 백삼십일 이기에 들게 최적화임. 혹! 번쩍 놔주세요. 그래도 아줌마. 히히. <laughs> 땅딸보련 통깡이. 지랄하지 마 진짜. 지랄하지 마. 또 개소리하지. 어? 그랬던 건가? 백팔십이 센티미터 호소인 통깡이. 야, 이건 진짜 개지랄이다. 야, 이건 아니지 진짜로. 나 하나하나 다 검색해봐. 이 씨야 씨야나. 야, 뒤질래. 이건 진짜 합성이잖아. 아, 이거, 이거까지 나왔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엄지공주. 이 정도 아니라고. 마우스는 어떻게 쓰는데 그러면. 마우스만 하잖아 야 미키가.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통깡키 억까첸 한번 둘러보았고요. 통깡키 억까첸은 <laughs> 폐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극한의 뇌절 할 수 있다는 사실 잘 알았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이런 시청자 참여형 통깡이 팬 디스코드에서 뭔가를 했으면 좋겠으면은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보고 나서 이제 컨텐츠를 하든 뭘 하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